기안팔사가 또 한 번 인생의 한계에 도전합니다. 엠비씨 새 예능 극한팔사가 오는 십일월 첫 방송을 앞두고 보기만 해도 숨이 턱 막히는 강렬한 포스터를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포스터에는 붉은 석양이 내리쬐는 사막 한가운데서 기안팔사가 모래로 가득 찬 운동화를 털어내며 잠시 숨을 고르는 장면이 포착돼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끝없이 이어진 모래 언덕과 붉게 물든 하늘은 과연 이곳은 어디일까라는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며 새로운 여정의 서막을 예고합니다. 땀과 먼지로 얼룩진 그의 얼굴 위로 한계를 시험하는 원정 마라톤 크루라는 문구와 함께 극한팔사 로고가 더해져 극한의 도전과 생존의 긴장감을 고스란히 전달합니다. 극한팔사는 제목 그대로 기안팔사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넘어서는 상상 초월의 코스에 뛰어들어 극한의 마라톤 환경에서 자신을 시험대에 올리고 끝까지 도전해내는 과정을 그린 초극한 러닝 예능입니다. 청주 마라톤과 뉴욕 마라톤을 완주했던 기안팔사가 이번에는 마라톤 이상의 마라톤이라 불리는 미지의 코스에 도전하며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진짜 레이스에 나섭니다. 특히 극한팔사는 엠비씨 간판 예능인 나 혼자 산다의 무지개 세계관을 확장하는 프랜차이즈 프로젝트로 나 혼자 산다에서 보여준 생활형 러너 기안팔사의 모습을 넘어 실제 극한의 환경 속에서 마라톤을 완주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뛰어넘는 여정을 담아낼 예정입니다. 기안팔사의 리얼 원정 러닝 도전기가 펼쳐질 엠비씨 새 예능 극한팔사는 오는 시월 일일 방송 예정입니다. 러닝의 아이콘 기안팔사의 새로운 도전이 시작됩니다. 엠비씨 새 예능 극한팔사는 기안팔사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넘는 상상 초월의 코스에 뛰어들어 극한의 마라톤 환경에서 자신을 시험대에 올리고 끝까지 도전해내는 과정을 그린 초극한 러닝 예능입니다. 인간의 본능과 감정의 끝을 날것 그대로 보여주며 기존의 마라톤 도전과는 차원이 다른 여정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극한팔사는 엠비씨 간판 예능인 나 혼자 산다의 무지개 세계관을 확장하는 프랜차이즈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나 혼자 산다 기안팔사 Race Day in New York 편을 연출하며 기안팔사의 마라톤 여정을 감동적으로 담아낸 박수빈 피디가 이번에도 제작을 맡아 한층 확장된 도전을 현장감 있게 그려낼 계획입니다. 기안팔사의 도전은 이천이십삼 년 청주 풀코스 마라톤에서 시작됐습니다. 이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세계 칠 대 마라톤 가운데 하나인 뉴욕 마라톤을 완주하며 네 시간 사십팔 분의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넘어 상상조차 힘든 코스에 던져져 지구력과 생존 본능이 총출동하는 차원을 초월한 레이스에 나섭니다. 극악무도한 환경 속에서 그의 한계가 어디까지 드러날지, 그 과정에서 어떤 예기치 못한 순간들이 펼쳐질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극한팔사 제작진은 마라톤이라는 익숙한 도전을 기안팔사만의 독특한 시선과 방식으로 풀어내며 그동안 어떤 방송에서도 볼 수 없었던 극한의 서사를 담아낼 것이라며 웃음과 감동, 그리고 인간 본연의 생존 본능까지 모두 만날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의 예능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나 혼자 산다 기안팔사가 새벽 러닝에 이어 숨겨둔 수영 실력을 뽐냅니다.
이십구일 방송되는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서는 기안팔사가 밤기의 미라클 데이를 보내는 모습이 공개됩니다. 기안팔사는 가수 션과 함께 십오 킬로미터 새벽 한강 러닝을 마치고 그동안 눈여겨보던 한강 수영장으로 향합니다. 시원하게 샤워를 마치고 수영복으로 갈아입은 기안팔사는 기상 후 여섯 시간 만에 첫 끼로 즉석라면의 폭풍을 비팝니다. 러닝으로 땀을 한 바가지 흘린 기안팔사는 세포가 나트륨을 흡수해요 라며 순식간에 라면 그릇을 비웁니다. 에너지를 채운 기안팔사는 문화센터 할머니에게 배웠다라며 자신있게 숨겨둔 수영 실력을 뽐냅니다. 한강 수영장을 접수한 기안팔사의 수영 실력은 어떨지 관심이 쏠린 가운데 온몸을 바들바들 떨며 수영장을 탈출하는 기안팔사의 모습도 포착돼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수영장을 기어나오는 그에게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인지 궁금증이 고조됩니다. 또한 기안팔사의 땅바닥 태닝 현장도 공개됐는데 새벽 네 시부터 뜨겁게 불태운 미라클 모닝 후 천근만근인 몸을 이끌고 바닥에 누운 그의 모습이 시선을 강탈합니다. 무슨 하루가 이러지라며 지친 모습을 보인 기안팔사. 그러나 이후 그는 정말 이건 위대한 일이라며 광기 어린 소감을 전한다고 과연 무지개 회원들의 반응은 어떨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기안팔사의 숨겨둔 수영 실력과 미라클 모닝의 결과는 오늘 밤 열한 시 십 분에 방송되는 나 혼자 산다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랑받는 지예은 씨입니다.
와, 요즘 대세 중에 대세죠?
뒤를 돌아서 인사를 부탁을 드릴까요?
네.
아, 지예은 씨는 이 기안팔사가 만든 울릉도 민박 대환장 기안장에서 아, 비티에스 진과 함께 남매 케미를 뽐내면서 에, 민박 직원으로 활약했습니다. 오늘 여자 예능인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오늘은
작년 청룡 시리즈 어워즈에서 신인상을 탈 것 같아서 수상 소감까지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 아, 사실 수상을 못해서 조금 많이 아쉬웠다고 합니다.
아하. 네.
올해는 꼭 네, 수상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느낌이 좋은데요. 왼쪽부터 대환장, 기안장으로 노미네이트 했는데요. 선박 면허까지 따고 또 지선장으로 불리우셨잖아요.
네, 오늘은 인형 같아요.
아.
네.
네.
사랑의 하트도 부탁을 드릴까요?
네, 인형처럼.
네. 오늘 너무나 귀엽고 순수한 모습입니다.
오른쪽, 왼쪽까지.
네.
오늘은 꼭 수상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예은 씨와 함께했습니다.
네. 와.
어, 가운데 왼쪽까지 복을 부탁을 드릴까요?
네. 자, 여자 예능인상 후보였습니다. 좋은
네.
고맙습니다.
결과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기상천외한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낸 기안팔사 님이 등장했습니다. 우리 뒤를 돌아서 인사를 부탁을 드릴까요?
와.
네, 뒤쪽, 뒤쪽.
뒤쪽에, 뒤쪽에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폴더 접히듯이 네, 그냥 인사를 구십 도 직각으로 네,
<laughs> 아이고, 솔직함이 매력이죠.
맞습니다.
네.
걸어오는 모습도 굉장히 좀 네.
네.
아직도 어색하신가요?
왼쪽부터 왼쪽, 중앙, 오른쪽 순으로 포즈를.
으로 남자 예능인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자나깨나 민박집에 온 손님들을 생각하고 또 그분들의 고민도 진지하게 들어주는 모습에서 기안팔사의 진가가 드러나기도 했죠.
오른쪽도 어, 좋습니다.
네.
특히 알바생이었던 비티에스의 진 씨, 또 지엔 씨와 대환장 동료 호흡을 재미로 이끌어 내셨습니다. 네, 기안팔사님 수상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좋은 결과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